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루 십오 분 영어 습관, 한국인의 딱 맞는 영어 표현의 데이나예요. 자, 오늘은 저와 함께하는 여든 한 번째 시간이죠. 자, 이번 시간에 저와 공부할 주제는요, 바로 저번 시간에 이어서 알다의 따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우리 저번 시간에 배운 알다 단어 세 개 지금 빠르게 한 번만 리뷰 해볼게요. 첫 번째로 알고 있어요, 이미. No! 하셨죠? 하셨죠? 두 번째로 알아들어요. Understand. 마지막으로 알겠어요. See까지 공부하고 오셨어요. 자, 오늘은 알다 두 번째 시간으로 그거 이외에 또 알다라고 표현이 되는 영어 단어들을 제가 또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너무 좋으시죠? 자, 그럼 먼저 미리 보기 보면서 오늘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어, 근데 기분이 안 좋아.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지 못했어 라고 해요. 자, 이런 상황은 아, 기분 안 좋아. 내가 그 일을 몰랐다니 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서 아, 괜찮아. 아무도 알지 못했어 라고 하니까 그래도 그러지 마. 그냥 우리가 알아가고 있는 교훈일 뿐이야. 반올림 같죠? 약간 성장 드라마 대사. 자, 하지만 우리 오늘 그런 거에 이제 흐트러지지 말고 우리가 알다 어떻게 또 오늘 새로운 단어들로 공부하면서 또 그 단어에 들어있는 새로운 의미의 알다까지 알아볼게요. 자, 오늘의 단어 알다. 첫 번째 단어는요, 바로 learn, learn. 두 번째는요, realize, realize. 그리고 세 번째는 notice, notice입니다. 자, 우리 learn, realize, notice. 자, 이거 세 개 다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자, 만약에 들어보셨다면은 어, 오늘 조금 더 새로운 의미를 추가해서 알아가시면 참 좋겠고요. 혹시 들어보지 못한 분들은요, 제가 그 원래 단어의 의미와 오늘 배운 우리 단어 의미를 둘 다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첫 번째로 우리가 공부하게 될 learn, learn. 바로 무엇을 새롭게 알다 라고 표현을 할게요. 두 번째로 realize, realize. 바로 깨달아 알다. 자, 마지막으로 notice, notice. 바로 무엇 무엇을 알아차리다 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요 세 단어를요, 문장 안에서 알다로 해석을 할 텐데, 자, 그럼 어떤 문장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봐야겠죠? 자, 그럼 첫 번째 단어부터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단어는요, 바로 알다, learn, learn 입니다. 자, 우리 learn은요, 배우다라는 뜻으로 많이 알고 계시죠? 자, 우리 그 뜻을 그대로 간직을 하면서 지식이나 새로운 것을 알다. 자, 바로 지식이나 새로운 것을 안다라는 것은 음, 배우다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서 몰랐던 사실이나 정보를 안다. 알지 못했던 것을 알게 될 때도 어떻게 보면 배우다의 뜻에 가깝기 때문에 이것도 우리가 learn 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자, 오늘 첫 번째 대표 문장 같이 볼까요? 나 최근에 알았어. 뭘? 나 최근에 알았어. 그럼 최근에 알았다라는 것은 새, 지식이나 새로운 것을 최근에 알았거나 혹은요, 몰랐던 사실이나 정보를 최근에 알았다라고 둘 다 표현할 수 있는 문장이죠. 자, 그럼 최근에 나 알게 되었어. 그럼 오늘 한 거예요? 어제 한 거예요? 과거에 불특정한 어떤 시점부터 현재까지라는 현재 완료를 사용하면 훨씬 좋겠죠? I have just learned that recently. I've just learned that recently. 나는 have learned 이렇게 알아왔어요. 근데 that 그것을요 recently 최근에 알았어 라는 표현이에요. I've just learned that recently. 나 그거 최근에 알았어 라고 해서 우리가 아는 뭐 lately라고 이런 것도 같이 사용할 수 있겠죠? 이것도 최근에 란 뜻이니까. 자, 이렇게 우리가 새로운 것이나 정보를 알게 될 때 혹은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될 때, 자, 바로 오늘 공부하는 learn 사용해 볼 거예요. 자, 그리고 첫 번째 예제부터 살펴볼게요. 나 새로운 속임수를 알았어 라고 해볼게요. 자, 여기서 딱 말해줘요. 뭐를 쓰라고? learn을 쓰라고 딱 말해줘요. 새로운 것을 알다. 우리 여기서는 learn 하면 되겠죠? 자, 근데 알았어. Past tense, 과거 시제를 사용해서 I learned a new trick. I learned a new trick. 나 새로운 속임수를 알았어 라는 표현입니다. 자, 여기서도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배우다를 말해도요. I learned a new trick. 나 새로운 속임수 배웠어 라고 동일하게 비슷한 뜻으로 사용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럼 두 번째 볼게요. 난 아직도 알아야 할 게 많아 라고 해볼게요. 나는 아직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지식이나 새로운 것을 알아야 하니까 여기서도 우리가 learn 사용하면 되겠죠? I still, 난 여전히요, have, 가지고 있어요. A lot to learn, 많은 것을 to learn, 배워야 할 게 많아. I still have a lot to learn. I still have a lot to learn. 나 아직도 배워야 될 게, 알아야 할 게 너무 많아 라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 learn은요, 배우다의 뜻을 조금만 더 확장시켜서 그거를 약간 풀어서 설명한다는 느낌으로 새로운 정보나 지식을 알다. 이렇게 혹은 몰랐던 사실이나 정보를 알다라고 표현하면 되겠죠. 자, 그럼 우리 두 번째 단어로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 단어는요, 바로 알다의 realize, realize입니다. 자, 우리 realize는 어떤 뜻으로 많이 알고 계시나요? 혹시 깨닫다라는 거 들어보신 적 있어요? 바로 realize를 사전적인 의미를 찾아보면 바로 깨닫다라는 그 뜻이 가장 먼저 나와요. 자, 그래서 우리 오늘 어떻게 하냐면 어떠한 상황을 이해해서 알다. 아하. 두 번째로요. 인식하게 되어 알다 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자, 그 상황을 깨닫다는 것은 시간이 지났는데 아, 그랬구나 라고 인식되어져서 알게 되는 거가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것도 오늘 공부하는 realize도 깨닫다에 알다라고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네 실수를 네가 알아야만 해 라고 할게요. 음흠. 자, 그렇다면 어, 네가 지금 실수를 했는데 그 실수를 좀 이해해서 알거나요? 혹은 그 실수를 좀 인식해서 그게 실수라는 걸 좀 인식해서 알아야 되지 않겠니? 라는 느낌으로 우리가 여 문장에서 realize를 사용해 볼 거예요. You should. 넌 해야만 해요. Realize your mistake. You should realize your mistake. 너 너의 실수를 인식해서 알아야만 해. 라는 뜻. You should realize your mistakes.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그럼 첫 번째 예제를 보면서 우리 어떤 상황에서 인식해서 아는지 한번 볼게요. 내가 길을 잃었다라는 걸 알았어. Oh my gosh. 제가 이렇게 걸어가고 있었는데 음, 뭐야, 나 이거 아는 길 같아. 근데 갑자기 어, 나 길 잃었구나 라고 깨닫게 되죠. 자, 인식해서 알다에 여기서도 realize를 사용하시면 좋아요. I realized, I realized, 나는 알았어. 어떤 거를요? That I was lost. 내가 길을 잃었다라는 걸. I realized that I was lost. 내가 길을 잃었다는 걸 알았어 라고 할게요. 자, 그래서 여기서 realize는 깨달아서 알다, 인식해서 알다 라는 표현이죠. 자, 그래서 요거까지 길을 잃었을 때 우리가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I'm lost. 나 길 잃어버렸어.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외국 공항에 딱 갔는데 내가 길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가야겠죠. 뭐 information center나 뭐 아니면 그런 사람들한테 가서 I think I'm lost. 저 제 생각에 길을 잃은 것 같아요. 라고 표현하게 되면 알아서 쫙 설명해 줄 거예요. 제가 이 표현까지 오늘 가져가시면 참 좋겠죠? 두 번째 예제 살펴볼게요. 두 번째 예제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지 못했어 라고 해볼게요. 나는 사실 알지 못했다 라고 하면 몰랐어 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자, 근데 여기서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일이 일어났는데도 나는 인식해서 알지 못하다 라고 표현을 해볼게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도 깨닫다의 알다의 realize를 사용해 더 좋겠죠? 근데 알지 못했다 라고 했으니까 우리 realize를 부정으로 사용해 볼게요.
I didn't. I didn't realize. 나는 몰랐어요. What happened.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I didn't realize what happened. 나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지 못했어. I didn't realize what happened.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로 공부한 알다. 자, realize를 사용할 때는 어떠한 상황을 이해해서 알거나요. 혹은 인식하게 되어 알다. 그리고 원래 뜻인 깨닫다, 깨닫다의 알다. 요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오늘의 마지막 알다 표현 바로 살펴볼게요. 자, 오늘의 마지막 단어는 바로 notice, 알다, notice입니다. 자, 우리 notice라는 거는요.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너 그거 아마 만약에 내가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근데 회사가 나를 자르려면 적어도 삼십 일 전에 notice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이렇게 우리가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notice라는 말을 사용하는데요. 자, 우리 요, notice를 영어 단어로 동사로 사용하게 되면 무엇을 의식하여 알다. 자, 요거보다요. 무엇을 알아채다라는 표현이 더 적절해요. 뭘 알아차릴 때 우리가 notice라는 단어를 사용해요. 자, 걔가 결국 알게 됐어 라고 할게요. 걔가 결국 알게 됐다는 건 걔는 모르고 있었는데 결국 알아차려 버린 거죠, 일을. 자, 그럴 때는 우리가 여기서 사용하는 notice를 사용해서 문장을 구성하게 되면 어머머머, 걔가 알아차렸어. 이런 뜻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He finally noticed it. He finally noticed it. 걔가 마침내 결국 그것을 알았어, 알아차렸어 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 예제를 살펴볼게요. 아무도 그것을 알지 못했어 라고 할게요. 자, 우리 알지 못했다 라고만 탁 써 있으면 우리가 구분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부연 설명을 덧붙여서요. 아무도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했어 라고 표현한다면 여기서는 알다의 notice를 사용하면 되겠죠? Nobody noticed it. Nobody noticed it. 아무도 그거 알아차리지 못했어. Nobody noticed it. 아무도 그거 몰랐어 라는 표현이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nobody realized it 라고 나오면 아무도 인식하지 못했다, 아무도 깨달아서 알지 못했다라는 표현으로 뉘앙스가 달라지기 때문에 우리 오늘 공부하는 알다의 각자가 어떤 뜻으로 우리가 문장에 사용되는지에 포인트 맞춰서 계속 follow, follow me, okay? 두 번째, 난 걔가 쳐다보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했어 라고 해볼게요. 걔가 나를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데 난 몰랐던 거죠. 걔가 쳐다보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했다. 무엇을 의식하지 못했다라는 표현으로 자, 여기서도 우리가 notice를 사용해 볼 거예요.
I didn't notice that. I didn't notice that. 나는요, 알지 못했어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는요, 알아차리지 못했어요. He was staring at me. He was staring at me. 걔가 날 쳐다보는 걸 알아차리지 못했어 라는 표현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쳐다보다, 보다라고 해서 많은 분들이 look at 요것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자, 우리 look at은요, 그냥 진짜 보는 거예요. 근데 stare, 바로 요 단어에 집중하셔야 되는데 stare이라는 건요, 빤히 쳐다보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그래서 staring at me 하면은 걔가 나 계속 쳐다봐. He look at me 하면은 걔가 나 쳐다봤어. 이 정도의 차이가 있다는 것까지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notice가 들어와야 되는 거죠. 걔가 빤히 쳐다보고 있는데 노골적으로도 나는 의식하여 알지 못했고요. 알아차리지 못했으니까. 자, 그래서 우리 notice의 또 다른 뜻이 있는데요. <laughs> 또 이렇게 써버렸네요. 바로 명사의 뜻으로 통지나 예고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나 회사에서 잘리려면, 회사가 날 자르려면 삼십 일 전에 예고해줘야 되잖아. 통지해줘야 되잖아. 라고 할 때도 notice, 명사형으로 사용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오늘 저와 함께 알다 두 번째 시간에서 공부한 세 가지 다른 알다. 자, 우리 마, 어, 마지막으로 했던 알다는요, 무엇을 알아채서 아는 notice. 두 번째는 뭐였죠? 바로 아하, 인식해야 알게 되다, 깨달아 알게 되는 realize. 그리고 첫 번째로 공부한 새로운 정보나 지식을 알게 될 때 혹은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될 때 사용하는 learn까지 공부하셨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이 각기 다른 세 단어를 응용하기 위해서 알다라고만 표현된 문장에서 우리 어떤 단어가 적절한 빈칸 속에 들어갈지 바로 한번 살펴볼게요. 아, 나 너무 바보 같아. 나 그거 나중에 알게 됐어 라고 할게요. 자, 내가 그거를요, 나중에 알게 됐대요. 근데 여기서 힌트는요, I'm such a fool이에요. 나 진짜 바보 같대. 왜 그걸 알아차리지 못했지? 라는 뜻으로 한번 사용해 볼까요? I'm such a fool. 나 진짜 바보 같아. I noticed that later. 나 나중에 그거 알아차렸어 라는 표현. I noticed that later. 나 그거 나중에 알았어 라는 표현이에요. 두 번째, 걘 걔가 원하는 모든 것을 가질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만 해 라고 할게요. 자, 걔가 모든 걸 가질 수 없다는 걸 알아야 한대요. 그럼 걔는 뭐예요? 이 사실을 모르고 있었다는 거죠. 자, 새로운 것을 알라, 알, 알거나 모르는 것을 알 때 사용하는 첫 번째로 배운 단어. Learn. She has to learn. 걔는 알아야 돼. She can have everything she wants. 걔가 원하는 모든 것을 가질 수 없다는 거. She has to learn. 알아야만 해. 라고 표현을 할게요. 자, 세 번째는요. 이게 얼마나 어려울지 알아. 라고 할게요. 자, 이게 얼마나 어렵게 진행될지 헐, 알았어. 나 이제야 인식해서 알았어. 인식해서 알고 있어. 라는 뜻으로 깨닫다의 realize. I realize how difficult it's going to be. I realize how difficult it's going to be. 나 이게 얼마나 어렵게 진행될지 알아. 이렇게 표현을 할게요. 네 번째, 걘 걔가 가게를 곧 닫을 거라는 걸 알지 못했어 라고 표현할게요. 자, 가게가 곧 닫을 거라는 걸 그는 알지 못했다 라고 표현했으니까 자, 여기서 어, 인식하여 알지 못했다 라고 표현하는 realize가 들어오면 좋겠죠? He doesn't realize, 그는 알지 못했어요. 그 사실을 모르고 있었어요. 왜? The store will be closing soon. 그 가게가 will be closing. 곧 닫을 거라는 것을 he didn't realize. Sorry, he doesn't realize. 걔는 알지 못했어. 걔는 깨닫지 못했어. 라는 표현입니다. 자, 우리가 다섯 번째로 배울 응용하기는요. 야, 그러지 마. 그냥 네가 알아가고 있는 교훈일 뿐이야 라고 할게요. 자, 우리가 요거는 알아가고 있는 교훈. 교훈이라는 것은 아하, 어떤 거 몰랐던 사실을 내가 알게 되거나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될 때 사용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learn이 들어오는 게 맞아요. 근데 우리 그 사실 이외에도요, 바로 lesson, 교훈과 같이 쓰이는 단어는 바로 learn입니다. Don't be. 아, 그러지 마. It's just a lesson. 이건 그냥 단지 교훈일 뿐이야. You, 너가 알아가고 있는 진행이에요. 아하, you are learning. 이렇게 표현할게요. Don't be. It's just a lesson. You are learning. 네가 배워가고 있는, 알아가고 있는 lesson, 교훈일 뿐이야 라고 표현을 할게요. 자, 마지막은요. 걔가 이미 갔다는 걸 알아차리지 못했어. 자, 우리 이거 너무 친절하게 알아차리다 라고 나왔으니까 notice 사용해야겠죠? I didn't notice that. I didn't notice that. 근데 그거 나 알아차리지도 못했어. She had gone already. 걔가 이미 갔었다는 걸 I didn't notice that. 나 알아차리지 못했어 라는 표현이에요. 자, 여기서 문장은 쉽지만요. 우리 문법을 한 번만 잠깐만 진짜 a few seconds만 짚고 넘어가면, 자, I didn't. 이미 과거에 알아차리지 못한 거죠. 그럼 그 과거보다 그녀가 갔다는 건 더 먼저의 과거니까 여기서 had gone 이렇게 과거 완료로 나와야 된다라는 것까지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알다 두 번째 시간에서 저와 공부한 새로운 것을 알다, 몰랐던 사실을 알다의 learn, 무엇을 깨달아 알다, 인식해서 알다의 realize, 마지막으로 알아차리다의 notice까지 공부하셨어요. 자, 그리고 우리 이제 미리 보기 내용 보면서 우리 알맞은 알다를 탁 찾아 넣을 수 있겠죠?
기분이 안 좋아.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지 못했어. 무슨 일이 일어났는데도 나는 깨닫지 못했다, 알지 못했다에 realize. I didn't realize what happened. I didn't realize what happened. 괜찮아. 아무도 알지 못했어. 괜찮아. 야, 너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알아차리지 못했어에 notice. Nobody noticed it. Nobody noticed it. 하니까 아, 그래도 아, 그러지 마. 그냥 우리가 알아가고 있는 교훈일 뿐이야. 자, 우리가 그냥 이렇게 이런 것도 알아가는 거지 라는 거로 새로운 것을 알다. Learn. It's just a lesson we're learning. It's just a lesson we're learning. 우리가 그냥 알아가고 있는 새로운 교훈일 뿐이야 라고 하면서 오늘 다시 보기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자, 저번 시간과 이번 시간에 이어서 알다 단어들 공부해 봤는데요. 자, 우리가 그냥 알다 라고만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문장 속에서 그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에 한해서요. 우리가 표현하는 방식이나 쓰임새가 다른 것까지 오늘 알아가셨죠? 자, 우리 이런 것들 하나만 쫙 센스 있게 가지고 있으면 어디 가서 영어 못한다는 소리는 절대로 안 들으실 거예요. 자, 데이나와 함께 앞으로 남은 강의도 열심히 공부하면서 저랑은 다음에 봬요. See you very soon. Bye bye.